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이 비디오에서는 SONOS ACE 헤드폰을 Android 기기와 연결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설정을 열고 연결된 기기로 가세요. 이제 새 기기 연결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전원 버튼을 눌러서 엘이디 불빛이 깜빡이기 시작할 때까지 계속 누르고 있어야 해요. 자, 시작해볼까요? 이제 기기 목록에 있어야 해요. 좋아요. 만약 같은 상황이 발생했다면 전원 버튼을 다시 눌러서 계속 누르고 있어요. 이 엘이디 불빛이 파란색으로 깜빡일 때까지. 자, 시작해볼까요? 이제 다시 기기 목록에 있어야 해요. 그러면 그것을 클릭하고 연결을 클릭하세요. 우리가 해냈어요. 이 비디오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비디오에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우리에게 정말 중요해요. 나중에 봐요.